안녕하세요. 코인스쿨이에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보라코인 개인적인 생각과 의견으론 매력적인 가격은 맞으나 아직 바닥인지 바닥이 아닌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럼 추가적인 브리핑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관련 추가 브리핑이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코인 종목 있으신 분들 숫자 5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분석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고요. 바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코인 이례적인 대폭락을 보여줬습니다. 상장 이후 가장 낮은 RSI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 시장 전체의 여러가지 악재로 인해 큰 폭으로 하락하였습니다. 가격대와 RSI 지수로만 보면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대인 것은 맞습니다. 영상 초입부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이 바닥인지 바닥이 아닌지 아무도 알 수 없는 시장 흐름입니다. 매수를 진행하려고 생각 중이신 분들은 비중 전체를 전부 다 진입하시기보다는 분할 매수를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떨어지는 경우를 대비하여 지금 가격대에서 조금의 비중을 매수하고 떨어지면 또 조금의 비중을 매수하는 식으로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라코인 알아보았습니다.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 맞고 좋은 위치인 건 맞으나 아직까지 바닥이 어딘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기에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보라코인 관련하여 앞으로 지속적으로 발생할 이슈들 계속 영상 업로드를 통해 공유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선물 관련 정보도 많이 드리고 있으니 아래 번호로 숫자 5 남겨주세요.